자, 두 수열 에이엔, 비엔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에이엔, 비엔의 합이 n을 만족시킨다. 자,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 삼 에이케이 플러스 일이 사십일 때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 비케이의 값은 어떻게 되는가? 자, 일단 여기에 이 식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뜯어보시면 각각을 따로 봅시다. 삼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, 그 다음 이 뒤에 있었던 친구는 지금 상수 취급이기 때문에 대각선으로 곱해주시면 플러스 십이 될 거잖아. 그지? 넘기겠습니다. 그럼 얘는 삼십이다라고 할 수 있겠고 약분을 통해서 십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럼 이제 우리 어떤 친구 이용해야 되냐면 여기 이 친구, 이 친구 양변을 시그마를 취해 봅시다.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 플러스 비케이다라고 표현한다면 우변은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 k다라고 할 수가 있잖아. 그지? 자, 그럼 우변이 우리가 알고 있는 시그마 k 공식이니까 이분의 십 곱하기 십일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. 자, 그럼 계산을 해주시면 오십오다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 문제 앞에서 구했잖아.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가 십이다라고 했으니까 그럼 이 친구도 똑같은, 똑같이 취하고 있으니까 십이다라고 할 수가 있잖아. 그럼 이 친구는 얼마가 되겠냐? 사십오. 따라서 답은 사 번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